자, 한번 스케줄 먼저 한번 들어가 볼 것이고요. 일단 유로 보기 전에 어 유로 한번 보기 전에 요 우리 챔스 베스트 십일 교환이 여기 떴, 떴죠. 여기 교환이 떴는데 지금 요 유씨엘 이십사 교환 베스트 십일 교환이 백십구 열다섯 장이 들어가면 돼요. 백십구 열다섯 장이라고 하면은 대충 한 제가 아까 사보니까 오십억 좀 넘습니다. 육십억. 그런 게 지금 우리 퍼거스님 그리고 제 계정 합쳐서 지금 한 육백억 정도, 육백억 정도 장전을 해놨고, 요 교환에 지금 백십구를 열다섯 장 넣어서 우리 챔스 베스트 십일을 뽑는 게 있고, 그리고 상점에 보면은 신규 상품에 요 천 에프브이로 요 챔스 십일을 뽑는 게 요게 사 퍼센트, 요게 사 퍼센트고 요 교환으로 돌리는 것도 똑같이 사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원트 하는데 대충 육십억이라고 보시면 돼요. 원트에 육십억. 과연 이 챔스 십일 선수를 뽑을 수 있을 것인지. 근데 진짜 이게 엄청나게 도박인 게 사 퍼센트는 백이십구에서 백삼십이야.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는 백십육에서 백이십사 한 장. 그러니까 열다섯 장이 한 장으로 바뀌는 거야. 진짜 엄청나게 극과 극이거든요. 진짜 개손해보는 수가 있습니다. 진짜. 여기서 한번 뽑아갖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수영이 형 보고 있다면은 여기서 이런 데서 나와줘야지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. 제가 말씀드렸어요. 미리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, 수영 형님. 자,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우리 백십구 선수들을 좀 넣어서 이렇게 백이십까지 섞어서 일단 첫 단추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요렇게 하면은 사 퍼, 사 퍼를 과연 뚫을 수 있을지. 나는 이게 오히려 확률이 높다고 봐. 좋다. 모든 계정이 삼트가 가능하답니다. 우리 퍼거스님 계정이 네 개가 준비되어 있거든요. 첫 번째 계정 챔스 한번 열려주세요. 사 퍼센트입니다. 가능성 있어요. 어? 어, 백이십사가 뜨는데 근데? 아, 야, 진짜 이거 완 너무 도박이다. 와, 백이십억이 이백육십억. 아, 이십육억. 약 백이십억이 들어가서 이십육억으로 변하는 마법. 일단 요거가 나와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솔직히 잘 뜬 거라고 보긴 어렵죠. 예, 역대급 도박 그런 거기 때문에 어, 일단 첫 번째 계정은 더용이 나왔습니다. 두 번째 계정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원트씩 가보겠습니다. 요것도 세 번 가능하거든요. 한 계정당. 여기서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.
자, 제발. 한 개라도 나오면 영상 나온다 무조건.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하하. 다시 한번 도전. 두 번째 도전. 제발 열려야 돼. 일단 열려야 돼. 야, 이거 너무 진짜 확률 진짜. 아니 육십억 들여서 어떻게 몇 억 나오는 게 이거 진짜 일단 열려야지 뭐든 되거든요 여러분. 열려! 일단 열려야 돼! 열려줘! 여기서는 일단 백십칠, 백십육, 백십육 세 장 이렇게 났습니다. 그래서 백이십억이 약 사억이 되는 마법을 보셨고요. 솔직히 이거 내 돈 주고 하려고 하면 진짜 못하십니다. 근데 제가 두 번째 해보니까 올까기가 오히려, 오히려 난 것 같거든요. 하나씩 가는 게 오히려 확률이 낮, 낮은 것 같아요. 오늘의 운세 한번 보고 올라가겠습니다. 일단 오늘의 운세 총운은 설상가상이다. 어, 설상가상이다. 나의 마음을 다잡겠다. 재물은 봐야 되거든요. 네. 남들이 보기엔 충분한 소득을 올리는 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<laughs> 정작 본인의 성에는 차지 않는다. 아까 더용이 약간 이런 마음이었어. 남들이 보기에는 어 더용도 잘 나왔는데 이런데 나의 성에 절대 차지 않는. 정확하네요. 요거는 두 개 한 개 이렇게 가볼까 여러분? 아 진짜 제발 여기서 제발, 자 제발 열려만 주세요. 열려라도 주세요. 아 이게 안 열리면은 의미가 없어 진짜. 아, 아니 이거 진짜 너무 극한 확률 아닌가? 열려줘! 와 진짜 안 열린다 여러분. 근데 아 진짜 에바야. 진짜 에바야. 이제 계정 하나 남았거든요. 이제 그리고 제 계정 두 개 남았습니다 아직. 제발 나도 태웠다 돈 좀. 형님, 수영이 형님, 형님 제발.
Bruh.
일단 저도 백십육 두 장. 저도 육십억을 태워서 백십육 두 장. 최하선을 너무 낮, 너무 낮게 잡아놨어 넥슨에서. 적어도 그래도 한 백십구부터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아니 백십팔, 백십육부터 나오니 어떡해. 우리 칠백억의 마지막 종착지 하나씩 가겠습니다. 칠백억의 마지막 종착지예요. 하나만, 하나만. 제발 좋아요 두 개만 더 눌러주세요 여러분. 진짜 여기서 나와줘야 되거든요. 하나만 나오면은 그냥 본전치기야. 그래도 열려줘. 오케이! 열렸어! 제발 제발 스페인 제발.
Bruh.
어?
아, 아 진짜 열려도 이, 아, 더 빡쳐. <laughs> 진짜 더 빡친다. 더 빡쳐. 사억. 아, 백십육보다 더 빡쳐 진짜. 와, 그니까 나 카르, 나도 카르바할인 줄 알고. 와, 야 진짜. 아니 이런 거에서 한 번쯤 나와줘야지. 근데 예? 이런 거에서 좀 한 번쯤 나와줘야. 여러분, 여러분 생각 똑같지 않습니까? 이런 데서도 좀 나와줘야지. 하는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. 이거 솔직히 누가 하냐고. 제가 이거 영상 올리면 이제 안 하는 거예요 아무도. 이 사 퍼센트 확률 등장해 줘. 열려줘 제발. 열려야 돼. 아 일단 열려야지 재밌는데 무조건 열려야지 재밌거든요 이게. 마지막입니다. 지금 총 칠백억 투자해갖고 대충 계산해봐도 사십억. 총 퍼거스님 저 합쳐서 약 칠백억 정도 이 교환을 돌려봤을 때 저희가 회수한 금액은 둘이 합쳐서 사십억, 약 마이너스 육백육십억. <laughs> 마이너스 육백육십억입니다 지금. 마이너스 육백육십억이에요 지금 투자한 돈에서. 최소 방송각을 알면은 안 나와도 열어는 줘야 돼. 제발. 방송각을 너가 안다면은 열어는 줘! 제발 열려만 줘. 이렇게 해서 <laughs> 육백육십억의 손해를 봤습니다. 예, 약 칠백억 정도 투자해서 사십억 정도 회수가 됐어요. 예. 요거는 결국에 챔스 베스트 십일은 여러분 그냥 사십시오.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. 꼭 사셔야 됩니다 이거.